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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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사님, 요새 이 찬양이 좀 자주 들리던데 들어보셨습니까?
네. 아니요, 이거 잘 모르는 찬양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찬양 제목이 뭐예요?
이 찬양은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입니다. 좀 듣기 좋고 멜로디가 좋지 않나요?
네.
이 노래는 저한테도 굉장히 뜻깊은 노래인데 제가 이제 고3에서 대학 입시를 앞두고 좀 몇 군데서 떨어졌을 때 나는 왜 이러고 있지? 나한테 비전이 없나 생각을 했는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가사를 생각해봤을 때 내가 내 100%만 다하면 하나님의 열심이 임하셔서 내 꿈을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좀 많이 들었던 찬송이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너와 함께 걸어갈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하나뿐인 사랑 내게 부탁이 있다. 길 잃어 지친 영혼 돌아보라. 나의 품으로 안기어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 긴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내게 그 땅을 부탁한다.
어떠셨나요? 이 찬송 정말 은혜롭고 좋지 않나요?
네.
네, 너무 좋아요.
현보 얘기를 듣고 들으니까 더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럼 권권사님은 혹시 현보 나이 때 <laughs> 이 청년의 시기 때 특별히 좋아하셨던 찬양이 있으신가요?
아, 저요? 네. 청년회 때 하면 엄청 많이 불러서 너무 많이 좋아했죠. 지금으로부터 나 때는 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여기 권사님 장로님 앞에서 말하기 좀 부끄럽지만 지금으로부터 한 25년 앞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2000년 초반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군 시절 제대하고 청년부 또 회장도 그 당시에 또 역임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청년부 회장을 하면서 많은 찬양 중에 또 부흥이라는 찬양을 또 더 좋아했는데, 그 당시에는 그 교회의 기도실 지하에서 청년부가 토요일날 모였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 이제 권사님들도 예전에 기억이 다 있으시겠지만 그 당시에 토요일 기도실에 모여서 그 동그랗게 저희는 이제 원을 해서 각각의 방석을 두고 앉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악기는 많지 않았어요. 탬버린하고 이제 회장이 뭘 부르자 하면 막 불렀던 그때 그 추억이 있는데, 그때 기억이 있고, 그리고 그 중에 제일 좋았던 게 정말 부흥이라는 찬양을 불렀는데요. 이제 부흥이라는 찬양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회개와 회복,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제 소망하는 이제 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회 때 그 부흥을 찬양을 부르면 우리가 이제 가사에도 나오듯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세우고 우리들의 우상을 태우실 이제 불, 저희가 받는 이제 그 가사를 보면서 힘이 나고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그때 청년회 때 많이 불끈불끈 솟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청년회 때 달란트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성가대도 그 당시 했었던 것 같고, 청년부 회장을 하면서 또 아동부 또 교사도 해보고, 또 그리고 나서 또 찬양단도 또 그 당시에 또 했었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레크레이션 담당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하고 싶었던 것들은 교회에서 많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찬양의 그 부흥 찬양을 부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었던 그 힘이 있었고 달란트를 좀 많이 받았고, 또 중요한 달란트 또 있네요. 그때 우리 와이프 우리 김재현을 내가 또 거기서도 만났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말한 김에 한번 부흥 찬양 한번 잘하지 못하지만 한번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
어떻게 현부야 잘 들었어? 어땠어?
저 <clears throat> 너무 좋았어요. 너무 은혜롭고 너무 좋은 찬양이었다고 생각해요.
오늘 이렇게 한번 부르고 보니까 한번 또 물어보고 싶네요. 우리 백정훈 집사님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청년회 때 또 이제 찬양 부르면서 은혜 받은 또 감동받는 찬양이 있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저도 권권사님 못지않게 진짜 열심히 청년 생활을 보냈거든요. 선교도 하고 교사도 하고 워십도 추고 방송반도 하고 뭐 할 수 있는 거를 다 했었는데, 그때 그런 마음을 주셨던 게 이제 대학교 1학년 때 제가 CCC를 했어요. CCC에서 훈련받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섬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일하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게 얼마나 귀하고 기쁜 건지 그때부터 배웠거든요. 그때 나왔던 찬양이 있어요. 저도 청년 시절에는 신곡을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학교 1학년 때가 2008년도였는데 2008년도에 CCC에서 발매했던 찬양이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찬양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네, 주님께로 나아갑니다라는 찬양이 있거든요. 다 같이 불러보실래요?
네.
네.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나의 약한 믿음 아시는 주께 어지러운 마음 상한 나의 심령을 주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아픈 마음과 갈급한 영혼을 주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주님께로 나아갑니다. 나의 약한 믿음 아시는 주께 어지러운 마음 상한 나의 심령을 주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아픈 마음과 갈급한 내 영혼을 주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경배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원해요. 사랑합니다. 영원하신 나의 주, 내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원해요. 사랑합니다. 영원하신 나의 주, 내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원해요. 사랑합니다. 영원하신 나의 주, 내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원해요. 사랑합니다. 영원하신 나의 주, 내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이제는 제 차례인 것 같은데 여기서 제일 많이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저 청년 때는 송명희 시인님의 그 공평하신 하나님이 있는데 현보 청년 그 혹시 찬양 아세요?
저 오늘 처음 들어봤어요.
저 청년 때 참 눈물을 많이 흘리면서 부르던 찬양이었는데 송명희 시인님이 뇌성마비를 앓으셨어요. 그래서 언어도 거의 안 되시고 몸도 되게 불편하시고 휠체어를 타고 오셨는데 그 표정에는 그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낙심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저렇게 감사가 넘칠 수 있지? 그래서 되게 많이 도전을 받았고 그 송명희 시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낙심되는 상황이 올지라도 많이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찾아야 되겠다. 감사를 찾아야 되겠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을 했지만은 지금까지도 잘 안 되는 게 <laughs> 지금의 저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더욱더 도전하고 노력하는 모습으로 닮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고 그 시간에 함께 보냈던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과 집사님들 다 같이 나와서 함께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난 아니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난 아니 없는 것 같게 하셨네. 난 아니 없는 것 같게 하셨네.
이렇게 모든 세대들의 청년 때 들었던 찬양을 다 들어봤는데 이유와 방법은 다르지만 저희가 찬양하는 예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동일하신 것이 참 신기하고 감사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이 주 안에 우린 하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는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쁜 것을 큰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해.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니 기대해. 우리를 통해 하시니 기대해.